출발. 동영상이야. 확실히 비싼 투어라서 어? 오, 가방 불편을 안 치워놓는 거야?
대박.
아, 우리가 이거 못 먹을 줄 알고 이거 안 준 건가? <laughs> 만들어서 준 건가? 누가 지금 누가 지쳤어? 누가 지쳤어요? 이거 들어가야 돼 우리가.
따라라라따
오,
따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.
누나 말한 대로 네 개 열어준 거 맞네. 거실과 일 번, 이 번, 삼 번 방. 그래서 네 개 아니야?
오케이.
아, 여기 six luggage, 오케이. Bye. Bye.
너무 좋은데요? 아, 아.
오.
못
아, 깨끗하지 뭐. 너 앞에 타고.
은준이가 앞에 타고. 어, 우리가 뒤에 챙겨 타.
응.
그치. 니네는 필터 받았어? 근데 나 쓰고 다니까 검해졌어.
아니에요?
샤워기 안 갖고 왔어?
어. 네.
니네가 갖고 오라며. 우리는 갖고 왔네.
우리 샤워기 한 개인 줄 알았어.
네, 저렇게 막 다 따로 있는 줄 몰랐어요.
이거 뭘 사야 돼?
Thank you.
Đang Dũng đang chở khách đi dạo, khách nước ngoài.
아, 조금만 될 거야. 어차피 쪽파 치즈, 쓰리 치즈.
And one 해산물 볶음밥, 계란 볶음밥, and uh, garlic butter.
아하. 나 보는 맛이 있어.
양호가 우리 그때 베트남 처음 왔을 때 저 팔찌.
이거 이거 아유.
아유, 다 사갔잖아. 그거 하나에 만 원 주고 샀는데 밑에 내려갔더니 열 개 만 원이었잖아.
많이 사. 만 원 줘.
어, 만 원 주고 사갔어. 아. 어?
어우, 덥겠다.
야.
에이?
어, 잘 타고 가는데.
어머!
어.
가격 써있네. 써있잖아, 이만 동. 누나 다섯 개 먹을 수 있어.
아, 이거 동영상이야. 자, 이제 동영상이에요.
안녕.
뭐야? 어떻게 싸는 거지? 옆으로.
오, 별론데? 어, 가자, 가자.
하나도 안 빠지고 맞았다고. 난 딴 데는 안 아프고 여기 등짝만 이제 좀 아파. 그 까만 가방 갖고 오지 그랬어요. 쬐끄만 거. 핸드폰 옆에.
năm bảy không có tám
<laughs>
괜찮아, 내일쯤 되면 조직이 질리기 시작할 거야. 뒤에 탈 사람.
나 많이 보니까 그러니까. 근데 얘네들이 이걸 썼으면 쉽게 그칠 뿐이 아니라는 거 아니고.
아, 그러게요.
그러네.
이 사람들도.
그러네. 어.
우와.
스티커 느낌.
도 있고. 아이 김인호가 더 가나. 저 봐, 김인호가 더 가네. 김인호이 돼.
역시 비는 보는 게 멋있어.
보는 건 좋아요.
내 지갑 어딨어?
아이, 어. 어, 나 약간 할걸?
아니요. 멋있다.
보다 그렇게 생각해. 야, 나는 옷이 없어갖고 지금 그래서 이렇게 그냥
맞아.
싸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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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운다.
네가 주는 그 찾아서 입는 거였지.
말하면 싸우는 거 아니라고 하겠지?
나는 옷 안 갖고 왔어 그래도. 그러니까 우리 청바지, 청치마, 많아 티셔츠.
그래.
그래서 티 하나 달래야 되겠네. 하얀 티가 없어서 나는.
아유, 그럼. 아니, 얘기하면 되지.
근데 이제 여기서 좀 엄청 내가 지금.
너무 안 씻었는데?
나는 좀 아니 아니 근데 이거 찍으시.
줄 생각을 안 하는, 같이 있자며 줄 생각을 안 하는 거야, 막.
하나, 둘. 하나, 둘, 셋.
멋있다.
하나, 둘, 셋. 아, 좋다.
또 해봐.
뭐야.
해봐.
해야지 이모 가면은 이만
이모. 근데 이렇게
교정하는 그 기계도 있어.
야, 나 유튜브에 올린다.
이렇게.
어, 유튜브?
어.
유튜브 안 하잖아.
어, 이에 끼고.
머리 냄새 맡아주세요. 제대로 맡아주세요.
제대로 <coughs> 못 맡아요. <laughs> 제대로 못 맡아요.
너무 연기하는 거 아니야?
아니요, 진짜입니다. 제대로 못 맡아요. 저 죽어요. 뭐야, 왜 충전 안 돼? 뭐야, 여보세요?